내비게이션 91쪽. 내비게이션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0절. 이런 설교를 하시니 세례 요한의 청중들이 예수께로 오지 않겠는가? 예수께서는 첫 유월절 이후 약 8개월을 예루살렘 유대 지역에 계신다고 미리 선을 그어 놨었다. 자, 도표에 보면 첫 유월절인 4월에 오셨다가 그 다음 추수 때를 4개월 남겨놓은 시점인 12월에 이동하심. 유월절이 추수 때입니다. 이 첫 사역 8개월 동안 어떤 목표 하에 사역하셨는가? 세례 요한의 청중들을 인수하셨습니다. 맞지 않는가? 그의 길을 예비하러 온 자라는 예언이 구약이 응했습니다. 성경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0절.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내비게이션 요한복음 3장 31에서 36절. 사도 요한의 예수님의 초기 사역 설교 요점 정리. 이런 본문은 요한복음의 저자 요한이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 약 60년 동안 목회하면서 교인들에게 설교해온 메시지일 것입니다. 아니, 요한복음 전체가 평소 전하던 요한의 18번일 것입니다. 평생 설교해온 것을 기록으로 최종 정리한 것이 분명합니다. 마치 구약의 예언서가 그렇듯이 말입니다. 요한이 예수님으로부터 얼마나 많은 말씀을 들었겠습니까? 그중 깨달음으로 응고된 것은 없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계속 요한 속에 남아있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의 초기 설교를 요한은 이렇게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 요한복음 3장 31절에서 36절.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내비게이션 92쪽 세례 요한 마니아였던 사도 요한이 깨달은 복음, 요한복음. 사도 요한은 세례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구약에 잇대어 터트리고 있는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감동되어 울먹였을 요한. 물고기를 잡다 말고 그 먼 곳을 향해 발길을 재촉하게 했던 심판의 메시지. 그 메시지를 묵상하며 이렇게 속으로 중얼거렸을 겁니다. 오고 가는 요한에게 왜 그렇게 다니냐고 묻는다면 이렇게 말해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모세와 함께 출발했던 그 웅장함, 다윗과 솔로몬 때의 영광, 그거 다 어디 가고 지금 수백 년을 주권 없이 이러고 있으니 절망입니다. 언제나 회복시켜 주실지. 바벨론 군인들이 주둔해 있었듯이 지금은 로마 군인들이 창을 들고 돌아다니고 헤롯이 여우짓을 하고, 아, 이 나라 정말 벌받고 있는 것 맞나요? 나라가 불행해요. 힘들어요. 하나님이 계신 것은 압니다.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인 줄 압니다. 세례 요한 선생의 말씀을 듣고 보니 싸다 싸. 우리 조상들이 해온 것 봐도 하나님께 죄송합니다. 심판받아 마땅합니다. 지금 정치인들을 봐도 율법 선생들을 봐도 희망이 없습니다. 세례 요한, 이 선생님 말씀이 맞습니다. 요즘 정치하는 사람들, 선생들, 로마 군인들, 기득권층에게 희망을 걸 수는 없어요. 자기 배만 불리고 세례 요한 선생님이 토해내라 그러잖아요. 불에 태워버린다고. 얼마나 속 시원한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몰리죠. 우리나라를 진심으로 염려하고 바른 말을 해주는데 뭔가 조짐이 보이는 거죠. 더군다나 구원자가 온다잖아요. 이 죄들을 해결할 그분이 오신다잖아요. 우리 민족뿐만 아니라 저 개인만 해도 그래요. 네, 맞아요. 맞아. 사는 게 힘들고 불행하고 절망이고 상처예요. 하루하루 살아가는 인생 자체가 힘들어요. 아파요. 이렇게 사는 것은 사는 게 아니죠. 죽음이죠. 이러다 정말 죽는 게 인생이니 말입니다. 쓰디쓴 심판의 메시지, 이런 말을 또 듣고 싶어한 이유는 마음이 깨지는 것 같아 애통하면서도 그러고 나면 평화가 왔기 때문일 겁니다.
에이, 차라리 이게 좋아. 속 편해. 이랬을 것입니다. 이상한 심경 변화가 재밌어서 터덜거리며 오가는 요한의 영혼 도화지 위에 들려오는 소리, 예수님의 육성, 요한 자신에게는 복음이었습니다. 영생, 용서, 구원, 회복, 자유, 평화의 메시지. 요한은 니고데모 사건이 지난 후 약 60년이 되는 시점에도 또렷하게 그 당시를 기억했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로서 또 예수님의 제자로서 두 분의 메시지 성격이 어떤 대조를 이루는지 이해했던 일기 제자였죠. 적어도 요한 자신에게는 사실이었습니다. 복음이었습니다. 이것이 요한에게 들려진 복음, 요한복음이었습니다. 평생 그의 교인들에게 설교하고 말했을 것입니다. 자기 경험과 깨달음을. 그 본문이 여기 요한복음 3장만 해도 16절에서 21절, 31절에서 36절 같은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예수 사건이 일어나면 뭐합니까? 해석을 해야지. 그 해석의 결정체들이 이것입니다. 요한을 투영해서 남겨진 보석들입니다. 어려운 말로 유기적으로 영감되었다는 뜻입니다. 요한복음이 아니라 요한이 일단 보여야 합니다. 가이드, 복음서, 일단 저자가 보여야. 요한복음, 마태복음 이런 식의 각권 요약은 사실 좀 딱딱합니다. 책으로서가 아니라 일단 사람이 보여야 우리 같은 이방인은 접근하기 쉽습니다요. 자자, 이제 현장에 있었던 요한 얘기 그만하고 이어지는 예수 스토리를 놓치지 말고 따라가 봅시다. 이렇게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사도 요한도 속속 예수께로 이동합니다. 그 엄청났던 센세이션, 세례 요한 공동체가 예수께 넘어왔다는 본문을 우리가 읽었잖아요. 그렇다면 그 다음 스토리는 어떻게 이어질까요? 내비게이션이 떴습니다. 다음 성경 구절을 읽어보세요. 내비게이션 요한복음 4장 1절에서 2절. 드디어 바리새파 지도층 그룹 데이터 분석하고 움직임이 심상치 않고 니고데모 측 신학 계파는 나름 예수 현상에 대해 분석하고 반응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계파에 바리새인들의 입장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3년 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세력은 대제사장 그룹인데 이때 이 음모에 가담했던 바리새파 그룹이 분명히 있었으니 말입니다. 니고데모 다른 입장임이 분명하지요. 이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파 사람들이 바로 대제사장과 야합하는 물질주의적 현실주의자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들은 보수입니다. 현 정권을 유지하고 싶은 기득권자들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그동안 시끄러웠던 세례 요한 운동도 껄끄러웠고 그걸 이어받고 있는 예수 운동도 눈에 가시입니다. 점점 민중들이 예수께로 이동하며 예수는 폭풍의 눈이 되고 있다는 사실에 술렁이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을 수 없다는 입장이었을 것입니다.
행동 개시의 낌새를 예수께서도 알아차리십니다. 기류를 읽으신 셈. 손가락 표시. 한국에서 기독을 엑스독이라 칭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조건 기독교 교회를 반대하는 계층의 사람들이죠. 만약 그분들이 진지한 태도로 누가처럼 예수 현상을 연구해 본다면 생각을 달리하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예수, 그는 오늘로 말하면 야당이었습니다. 사회 비리 앞에서 개혁의 깃발을 든 야권입니다. 성경 요한복음 4장 1절에서 2절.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내비게이션 누가복음 3장 19절에서 20절, 마태복음 4장 12절, 마가복음 1장 14절. 게다가 세례 요한이 체포되다. 예수께서 세례 요한 민중들을 끌어안을 수밖에 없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세례 요한이 이즈음 체포되었기 때문입니다. 더러운 정치 마당에서 바른 말하면 감옥 가게 됩니다. 세례 요한이나 예수는 그 당시 소위 야권 세력이었습니다. 기소 이유는 공적으로 헤롯의 도덕성을 거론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만약 예수께서 그 다음 타자로 나타나지 않았다면 민중은 아마 들고 일어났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자연스럽게 바통을 체인지하는 바람에 그나마 조용하게 지나간 듯합니다. 예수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망하여야 하리라. 신랑의 친구, 결혼식 때 나왔던 용어죠. 그 신랑의 친구는 신랑의 기쁨에 참여할 뿐이다. 세례 요한이 스스로 그린 자화상입니다. 성경 누가복음 3장 19절에서 20절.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마태복음 4장 12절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마가복음 1장 14절 요한이 잡힌 후. 내비게이션 요한복음 4장 3절, 마태복음 4장 12절, 마가복음 1장 14절. 결국 8개월간의 유대 예루살렘 사역을 접고 갈릴리로 이동하시다. 왜 이렇게 짧은 본문을 내비게이션에 띄워놓는가요? 짧은 본문이지만 엄청난 방향 전환이기 때문입니다. 약 8개월 전 예수께서 첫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내려오셨었는데 이제야 다시 갈릴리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8개월이 흘렀습니다. 성경 요한복음 4장 3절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세. 마태복음 4장 12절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당신에게 예수 그는 누구인가? 이제 8개월 동안의 유대 예루살렘 분위기가 느껴져야 합니다. 예루살렘에 예수 그는 누구인가라는 숙제가 떨어졌습니다. 세례 요한을 이어 사그라질 줄 모르는 민중의 열기, 갈릴리를 출발해서 온 유대를 누비며 백성을 선동하는 회오리 바람의 정체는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세계사 속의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세계사가 객관적으로 예수를 세계사의 최고 인물이라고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도 예수의 영향력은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인가요? BC와 AD, 역사의 중심에 그가 서 있다는 사실입니다. 역사, 왕사입니다. 왕들의 이야기가 역사라면 그 역사의 중심에 예수가 버젓이 서 있으니 도대체 예수, 그는 정말 누구일까요? 아무리 유명한 정치인이라도, 아무리 영향력 있는 소설가라도, 아무리 신비로운 몸매를 가진 여신 배우라 해도, 아무리 유명한 신접한 무속인이라도, 아무리 유명한 K-팝 가수라 해도, 아무리 노벨상을 탄 과학자라 해도, 아무리 예수를 엑스독이라고 욕하는 사람이라도 세상 사람들은 모두 예수 출생 이후 몇 년 몇 월 며칠에 태어났다는 것을 자기 생년월일로 쓰고 있습니다. 오늘까지도 예수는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로 역사 중심에 서 있다는 말입니다. 왜? 도대체 그가 이 세상에 와서 한 일이 뭐길래? 나폴레옹, 줄리어스 시저, 징기스칸, 세종대왕, 테레사 수녀, 스티브 잡스, 이 이름들을 떠올리면 동시에 뜨는 그들의 업적이 있습니다. 업적 때문에 그 이름이 우리 뇌리에 남아있는 것이죠. 예수의 업적, 도대체 무엇입니까? 왜 그는 역사의 중심에 서 있습니까? 우리가 8개월간 추적해 본 결과 자기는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영생을 주겠다는 주장을 하는 게 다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병이 나았습니다. 사람은 나서 살다가 죽습니다. 사람이 가는 길입니다. 절망하고 상처받고 고통하며 살다가 결국 죽음으로 끝을 내는 것이 누구나 가는 길입니다. 이 궁극적 딜레마에 대해 감히 대답한 사람이 예수인 셈입니다. 그 누구도 내가 그거 해결하겠다고 나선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예수, 실제로 이 세상에 살았던 예수, 도대체 그는 누구길래 이런 주장을 하는가? 우리가 내비게이션을 열면서 서두에 언급했던 리서처 누가도, 지금 여기 니고데모도, 그리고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도 예수의 이 주장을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무엇보다 소중한 내 생명 그 자체를 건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예수의 주장이 사실이 아니라면 예수는 세계사에서 가장 파렴치한 종교 사기꾼입니다. 거짓말장이입니다. 걸 것을 걸었어야 했는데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영생을 걸었습니다. 돈, 건강, 장수 정도를 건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생명을 걸고 예수, 그가 사기 행각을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는 요즘 예수를 향해 욕하는 용어 엑스독 그 이하일 것입니다. 혹 당신이 엑스독이라는 그 단어가 기분 좋다면 적어도 엑스독이라고 말하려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말할 일이 아닐 것 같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비리를 터트리며 흥분하고 비판할 정도가 아닐 겁니다. 그 이전에 그들이 믿고 있는 예수와 대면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한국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돈 문제 비리 정도는 비리도 아닌 거죠. 영화 도가니 정도가 아닌 겁니다. 예수가 세상에 던진 말, 나는 하나님인데 영생을 주겠다. 이 주장이야말로 비리의 골수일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가 정말 엑스독이라면 당신은 지금부터 정직해져야 합니다. 무엇보다 당신의 생년월일부터 문제라는 사실을 인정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당신의 생명을 알리는 생년월일, 그 암호는 예수라는 사람의 출생 날짜에 붙어 있습니다. 기분 나쁘지 않으십니까? 왜 당신이라는 존재가 태어났다는 그 생명 암호가 엑스독에 붙어 있어야 합니까? 당신의 생명 아이디 코드를 버리고 싶어야 정직한 태도일 것입니다. 버릴 수 없다면 더 정직해져야 할 것 같습니다. 그의 탄생에 왜 생명 암호가 붙어 있게 되었는지 처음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펴봐야 합니다. 믿는 게 아니라 연구해 보는 것입니다. 엑스독은 좀 너무하지. 그래, 성인이야. 4대 성인 중 한 사람. 만약 예수 그는 누구일까에 대해 적어도 엑스독은 너무한 평가이고 그래도 훌륭한 분이라고 인정해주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 이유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내 원수를 사랑하라, 오른뺨을 치면 왼뺨을 돌려대라, 이런 도덕률 때문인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사랑의 삶을 살았다고 평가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 역시 정직한 태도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는 자기가 하나님이며 당신에게 영생을 준다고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왜 이 세상에 살았는가에 대한 예수 스스로의 생각이 관건이기 때문입니다. 사실이 아닌데도 그가 그렇게 믿고 있다면 미친 사람입니다. 정신병자라고 밖에는 달리 생각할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당시 사람들은 엑스독 대신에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예수는 인류 역사 속에서 엄청나게 욕을 들은 분입니다. 이럴 경우 예수는 4대 성인 중 한 사람이 결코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정직하게 사색한다면 이 땅에 살았던 예수, 그는 정말 하나님이거나 미쳤거나 사기꾼이거나 그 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땅에 와서 살았던 인간 예수, 그가 누구인지를 21세기를 사는 외국 사람으로서 누가처럼 자세히 미루어 살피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저렇게 정말 정직하게 연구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예수는 주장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왜 그가 그렇게 주장하는지 논리적으로 증명해 나갑니다. 정말인지 예수 행적을 계속 추적해 봅시다. 지금 우리는 겨우 8개월 정도 예수의 뒤를 추적했거든요. 추적해 본 결과 나사렛 시골 출신 예수 첫 유월절에 예루살렘 유대 지역에서 톱뉴스 주인공으로 떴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겠다고 주장하는데도 말입니다. 손가락 표시 위의 내용을 예수 전도의 첫 단추로 사용해 보세요. 내비게이션 요한복음 4장 4절에서 42절. 갈릴리로 이동하는 길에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시다. 이렇게 8개월 정도 한 단원의 사역을 마치신 예수님, 갈릴리로 이동하는데 가는 길에 사마리아 지방을 통과하십니다. 약 750년 전 앗수르에 점령당하면서 북방 이스라엘 사람들의 피가 더럽혀진 지역입니다. 그러나 아직 그곳 나름대로 사마리아 스타일의 신앙이 남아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남북한 같은 관계인데 여기서 한 여인을 만나 예수께서 대화하는 내용입니다. 잘 들어봅시다. 지금 요한복음에서는 사마리아 한 여인에게 예수께서 전도하시지만 사도행전 초입에 들어가면 빌립 집사가 이곳에 교회를 개척하고 이후 베드로와 요한은 그 교회를 순회합니다. 성령이 놀랍게 임하는 사건들이 터진답니다. 성경 요한복음 4장 4절에서 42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냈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